마릿수보다는 사이즈가 진짜 좋아.
사이즈. 작은 것보다는 사이즈가 좋은 마리수가 있는 게 좋지.
거의 큰 걸로. 그렇지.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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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stop.
입질도 안 한다. 여기 먹이 그대로 딸려온다. 저 배들이 저렇게 많이 왔다 갔다.
아니 배들이 점점 평가 안 떠봐요. 저기 칼치배거든요.
입질 자체가 없다.
나왔어요? 오, 갈치 나왔어요. 옆에 갈치 나왔어요. 여기. 갈치 나왔어요.
요걸 잡을 때는, 야?
오!
요거 잡을 때는 여기 저기 머리
아, 그래도 손으로 못 잡아요.
이래갖고 산발이 내 손 찔렸어.
오, 잠깐만요. 네, 살짝 해보세요.
됐어, 됐어.
아, 네네.
아, 이게 산발이 가만있어.
이거 저희가 할게요.
이 산발이 있는 거네.
예, 그 손 다칠 수도 있는데. 하지 마세요. 저희가 할게요.
다친다 이거.
하지 마세요.
봐라, 안 된다니까.
손. 그냥 놔놓으시면 돼요. 예, 저희가 할게요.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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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칠 것 같아. 손, 예.
아,
봤어?
잠시만요. 또 빠졌나?
맞죠, 맞죠, 맞죠.
아닌데? 아니야.
아니, 계속 당겨봐.
아, 이거 저분이, 저분이 이거 오른쪽, 이쪽에. 아니, 솔직히 남이지. 오,
당겨보세요.
잠시만요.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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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씨알이 오늘 좋아. 씨알이 거의 뭐 30 이상이다, 30 이상. 와.
사이즈가 좋다.
와, 이거 봐라. 오.
헉! 우와.
이거는 뭐 진짜, 붐, 멋지다.
사이즈다, 사이즈.
와, 사이즈 얼마나 좋네.
와우.
이 차례 난 사이즈 치고는. 대단하네. 예.
사이즈 좋다.
어.
오, 진짜다.
내가 잡았는 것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어제하고 완전 다르네.
이거
우와.
어제하고 완전 다르네.
거의 뭐, 거의 사이즈가요.
사이즈, 언니 아무튼, 오,
삼지다.
30 넘지.
오. 사이즈 좋다.
오.
이렇게.
사이즈.
사지 되죠?
사지, 예. 되지 않을까요? <laughs> 일단 큽니다.
그냥 칼치다, 칼치.
진짜 칼치다.
이거 거짓말 칼치다. 이거 힘이 없다. 이거 풀치 같은데?
그러네요. 그건 풀치 맞아요. <laughs> 작네요.
그러니까, 이거하고 저 느낌이, 잡으면 느낌이 다르다.
낚싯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낚싯배가 코앞에 있습니다. 저희는 불빛이 너무 밝아서 낚시를 할 수가 없답니다. 지금은 쉬는 중입니다. 갈치가 안 나왔어요. 제가 잡은 사지.
아, 사지다, 사지. 와. 내가 사지야.
이야. 앞쪽에서 물었어.
앞쪽에도 못 들어가네. 별로 안 큰데?
응? 그래, 이건 별로 안 크지.
별로 안 크네. 근데 뭐, 아, 이거.
아, 난 지금 팔이 아프잖아.
아.
어쩔 수 없어.
보자. 저작 케미가 이제 없는데. 저작 케미 내가 어떻게 나. 이렇게 쓰라. 형님 다 이렇게.
그렇지.
빨간 거.
빨간 건데 아까 그 빨간 거 쬐매놓은 거.
그냥 한번 치라봐. 아, 딱 올리면 바로 물어보고. 근데 씨알은 나쁘지 않아. 다 2.5G 다 이상 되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렇지.
그지?
응.
씨알은 다 괜찮아.
오!
오늘은 씨알은 다 괜찮다, 이봐라.
그러니까 사이즈는 다 좋아.
마리수는 그때만큼 안 돼도 씨알은 다 좋아.
응. 맞아요. 열심히 잡아보세요.
왔다.
왔어?
그래.
잘 잡네.
1대1 뭐.
좀 깊이 있나?
아니, 더 똑같아. 등이 지금 그 높이야, 그 높이. 등이 보일 때 말때 그 높이에요. 깊이 있는 거고.
근데 조류가 빨리 흐르니까 조금 그죠? 그 타이밍이 없으면 금방 흘러가 버리는 건 하더라. 응.
오, 뭐야. 씨알 좋다니까. 꼬리 잘렸나?
아니야, 잘리진 않았지.
근데 이런 통통한 거, 이거. 맞지?
응.
씨알 이마 좋은데 길이가 안 길잖아, 봐라.
응.
통통한데, 와, 이마 긴데.
사이즈.
씨알 좋은데.
야, 사이즈 좋다. 오늘은 사이즈가 정말 좋다.
마리수보다는 사이즈.
응.
3지 정도의 사이즈.
열심히 하세요.
네. 오늘은 다 씨알이 괜찮아. 작은 게 없어. 한 마리 있다고, 한 마리. 고기가 안 물으면 물까지 다 그지?
응. 오늘은 많지는 않지만, 오,
맛이랑 사이즈는 뭐, 그만하네.
장난 아니. 이건 내 손가락. 오, 나 손가락 3개보다 크다, 야.
아까 자기 제일 잡은 거 한 마리가 한 4지 정도 가까이.
그치? 그거 진짜 크지?
어. 아? 그러니까 입질하기 전에 얘들이 먼저 가버리는 게, 먼저 가버리는데, 시끄러우면, 오, 잡았다.
물었어? 오!
얘가 낫다니까, 저보다.
와!
고집을 부리지 말고.
오!
오!
뭐고?
<laughs>
<laughs>
머리 위에 갔어.
오! 야호.
1284 맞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힘써? 좀 커요?
왔어, 왔어.
오, 제법 커비네.
보자.
오늘 씨알 다 좋다니까, 이거.
야, 야, 진짜 오늘은 사이즈 하나는 끝내준다.
이마 좋다, 사이즈가. 와.
와우, 크다.
응.
사이즈. 와, 사이즈.
그러네.
이마 좋다.
야.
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힘 서는데?
어.
오유.
오, 오, 올려봐, 올려봐.
힘난다, 지금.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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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
다 씨알 좋은데.
온다니까 계속 입질 짝짝짝 하면서 따라오더라.
야. 앞에서 계속 무네. 끌고 와가지고. 이야. 잘해, 잘해. 오.
이건 조금 짧네, 아까보다. 무게가 조금 약해.
야, 오! 잘 잡네. 이거는 사이즈 좋다.
아, 조금
자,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려요, 안 걸려요.
저래 던지야 흘러가면서 여우가 잡힌다.
그치? 오호. 야, 참. 오늘 손맛 좋네요. 차에 캠이 갔다 온 사이에 신랑이 잡아놓은 대왕 갈치입니다. 오늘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이야, 사지 됩니다. 사지. 오, 여기서 이렇게 큰 갈치는 처음 잡았네요.
나 약간 시끄러워 있잖아.
이야, 사이즈 장난 아니네. 옆에 같이 있으니까 이거는 작은 거.
이제 이거 못 던질 때 무서워.
이야. 저녁에 잡은 갈치인데요.
뭐.
이번에는 마릿수는 좀 작지만은 사이즈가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거의 3지, 4지급. 그래서 손맛도 좋았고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조금 삼지 조금 안 되네.
이번에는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손맛은 정말 재밌게 보고 왔습니다.
마리수보다는 사이즈가 진짜 좋아.
사이즈. 작은 것보다는 사이즈가 좋은 마릿수가 있는 게 좋지.
거의 큰 거지. 그치.
작은 게 많은 것보다.
다 사이즈 좋아.